자, 한솔앤 난로 일단 물을 받아가지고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넣고,
요 밑에 보시면 잘 안 나오는데 스크류가 있어요.
예, 스크류,
네, 요게 스크류거든요.
예,
그게 이제 약간 비스듬하게 있는데요. 그게 엘리베이터 역할을 해줘가지고 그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연료를 올려줘요.
예, 어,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불 타는 데를 일로 연료를 떨궈주거든요.
예,
근데 연료가 지금 요만큼 있다고 치면 보충하는 걸 깜빡하시면 연료가 계속 소진돼서 자동으로 꺼지거든요, 얘가.
예, 예, 예,
그 연료를 새로 넣으시잖아요.
예.
그럴 때마다 요거 한 번씩만 해주시면 돼요.
요거 수동.
수동 버튼.
예. 자, 한번 좀 시범 좀 보여주세요.
네.
요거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예? <laughs> 이거 연료가 다 떨어져서 자동으로 꺼지면은 이제 이렇게 연료를 넣으세요.
예, 예. 음, 한 포가 다 안 들어가네요. 예, 예,
밑에 깔려있던 게 있어서 연료를 새로 넣으시고 얘를 누르면, 수동 버튼을 누르면 가동 중불이 돌아가면서 연료가 일로 떨어져요.
예, 예, 예,
저렇게.
예. 떨어지고, 예,
저렇게 떨어지면 이제 사용할 준비가 된 거고요.
예,
그럼 이제 스크류 수동으로 눌렀던 거를 다시 꺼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이제 사용할 준비가 된 거고요.
예,
이거는 사용을 안 한 거니까 일단 다시 넣을게요.
예,
이거는 원리가 얘가 달궈지면서 빨갛게 달궈져서 불이 붙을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연료가 떨어져요.
예, 음,
전날 사용하시던 재가 여기 위에 있으면은 재 위로 연료가 떨어져서 연기가 많이 나요.
예, 예, 예,
아침에 얘를 꼭 비워주셔야 돼요.
예.
식사하러 나갈 때 끄고 나갔다 오셔서 다시 켤 때도 얘는 비워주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다시 넣으시고, 닫으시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예,
여기 이제 실내 온도가 표시가 되면서 가동 중불이 깜빡깜빡거리고요.
예.
아까 꺼냈던 그 그릇이 이제 달궈지기 시작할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달궈져서 나무가 떨어져서 불이 붙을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돌아가니까 그 시간이 한 삼 분 정도 걸립니다.
예. 아, 그랬어요?
켜지고 꺼지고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요.
예. 그리고 점화 발열 온도까지 올라가는 데는 이제 삼 분 정도 걸린다는 건가요?
조금 여유 있게. 네. 네, 네.
아하.
조금 여유 있게 써주시면 되고요.
음.
요 물은요, 이 나무에 불을 붙이기 위해서 바람을 빌어주거든요.
예. 예.
그 바람 따라 이제 재가 조금 날리는데 위는 막혀 있으니까 그 재들이 물로 떨어져요.
예. 예. 예.
그 실내로 조금 덜 날리라고 물을 받아놓는 거예요.
음, 그럼 매일 이렇게 하고 얘도 두 개 다 한번 버려줘야 되겠네요.
네. 네, 이렇게 보시다가 물이 좀 없다 싶으시면 한 반씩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예. 아,
연통을 하실 거면은 얘를 뽑아가지고 여기다 연통을 뽑으시면 되고요.
예.
얘는 밑을 꼭 막아주셔야 되고, 두 군데 위아래가 뚫려 있는데 둘 중에 하나는 막혀야 돼요.
예. 아, 음.
아까 제가 꺼냈던 지금 달궈지잖아요.
아, 예. 달가지네요. 음, 달가지기 시작합니다.
저기 이제 불이 붙는데 꺼지는 것도 시간이 조금 걸려요.
아,
꺼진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바로 한꺼번에 확 불이 꺼지진 않고요.
음, 음, 알겠습니다.
꺼지는데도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제가 꺼냈던, 아까 꺼내, 지금 달궈지는 저기에 연료가 떨어지는데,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나무가 잘 타게 하기 위해서 대장간에 그 풍무질하는 것처럼 바람을 막 밀어주거든요.
예,
팬이. 여기가 막혀 있잖아요.
예,
가동 중에 정전이 되거나 전기를 뽑아버리시면 바람이 안 불어요.
예,
그래서 그 불 붙은 나무까지 이렇게 흔들어 끄면은 연기가 막 나잖아요.
예, 예, 예.
아, 차 빼래요?
어, 삼 분 정도. 오, 이제 불 붙었다. 아, 이렇게 불 붙네요. 오. 이게 몇 시간, 한 포 정도는 몇 시간 정도 가나요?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열량을 제일 세게 했을 때 시간당 오 점 오 킬로그램를 먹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한 포로 네 시간 조금 안 되게?
아, 예.
이십 킬로그램짜리니까 한 중 정도에 놓으시면 오 킬로그램 먹는다고 보시면 네 시간에 한 포 정도.
근데 그 이게 온풍하는 것도 있던데.
네. 이제 여기 가동 중 불이 깜빡깜빡거리다가 들어오잖아요, 계속.
예, 잠깐.
그리고 밑에 불도 들어오고.
예,
그럼 이제 정상 가동을 한다는 뜻이고요.
예,
요거는 온도 설정은 따로 안 돼요.
예, 예, 예.
강중량만 돼요. 요 녹색 버튼으로 올리고 내리고를 하는 거고요.
여기 뭐, 그 바람이 나온 건가요?
아니, 요거는 이제 그 열량을 좀 높이 해주는 거. 이게 지금 제일 약하게 돼 있는 거고요.
음,
올림 버튼으로 올리시면은 이제 점점 점점 세지는 거예요.
음,
이렇게 올리시면은 연료가 더 빨리 떨어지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연료가 잘 타고.
음, 예. 바람은 어떻게 나와야 돼요?
바람은 여기로 불어주는 바람은 자동이에요.
아, 아니, 그러니까 요쪽을 밖으로.
아, 그거는 이 지금 타는 연소로 안에 온도가 백오십 도가 넘어가면 송풍팬은 자동으로 돕니다.
예.
이렇게.
아, 그냥 백오십 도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눌러줄 필요도 없고, 어, 예.
네, 요거는 자동으로 돌아요. 네, 꺼질 때까지 얘는 계속 도는데 대신 조금 더 세게 하실 수는 있어요. 그러면은 팬이 더 세게 돌아서 바람으로 열기를 좀 멀리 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음. 그러면 이렇게 하고,
네, 얘는 아직 백오십 도가 안 됐다는 뜻이고요.
아, 그럼 요거, 요, 지금 이제 다 끝났고, 이제 불, 요 끄는 방법은 어떻게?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켜지고. 끄는 방법은 지금 이렇게 타고 있잖아요.
예,
이 상태에서 꺼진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얘가 꺼져요.
예, 예, 예,
그럼 연료는 차단되고 떨어진 나무 목재라 한꺼번에 불은 꺼지지 않고요.
예.
연료는 차단되고 마저 태우느라고 불은 계속, 바람은 계속 불어줍니다.
아,
그래서 이게 완전 꺼지는데 한 오 분 정도 보시면.
아. 여기 지금 가면 지금 백오십 도로 올라왔다는 건가요, 이게?
아니요, 아니요. 아직 제가 눌러놓은 거라.
아, 이렇게 하고, 예.
그, 그 온도가 되면은 송풍팬 자동으로 돌아가고요.
아,
요거는 강중약으로 이렇게 올려서 끄셔도 자동으로 다시 켜져요.
예, 어, 어, 아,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여기가 온도가 올라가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래 하고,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가동하기 전에 저 안에 거를 항상 비워주셔야 돼요.
예, 와, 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가동.
물도 좀 넣어줘야 되고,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다음에 껐다 크는 건 이제 별 문제가 없는, 그리고 가, 가동 중에서도 연료를 넣어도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아, 시동하고 있는 중에서도, 아,
네, 네. 그거는 전혀 상관없고요. 가동 중에 얘를 이렇게 밀고 다니셔도 상관없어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질문 있는 게, 예를 들어 가지고 얘가 이제, 어, 갑자기 질문이 까먹었는데, 얘를 이제 놓고 이제 해가지고 만약에 얘가 연료가 없어 가지고 꺼졌어요.
네. 네.
그럼 자동으로 또 꺼지나요?
네, 그렇죠. 연료가 지금 여기 보시면 요만큼 꽉 차 있잖아요.
어, 예. 예.
여기 이십 킬로그램가 거의 다 들어간 거니까 한 네 시간 탈 거예요.
예.
네 시간 후에 연료가 점점점 소진이 돼서 아까 그 엘리베이터 역할을 하는 스크류에 연료가 올라가서 떨어져야 되는데 그 위에 센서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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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료가 없으면 센서가 인식을 못해서 자동으로 꺼집니다.
아, 그러면 전기도 완전 꺼지고, 아, 그런 다음 뭐 화재 위험이나 이런 건 없고요.
네, 네. 네, 그런 건 이게 꺼지고요.
아우, 괜찮네요. 알겠습니다. 예. 다시요, 한 번만.
다시요.
예, 예.
연료가 다 소진이 돼서 떨어지면은 연료를 보충을 하시면 상관없는데 보충이 안 되면은 자동으로 꺼져요.
예. 예.
연료가 없으면.
예.
그럼 연료를 새로 부시잖아요.
예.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엘리베이터 역할을 해주는 스크류에 연료가 인식이 안 됐기 때문에 연료를 새로 붓고 수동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예. 수동 부분을, 예.
네, 수동 버튼을 누르시면 맨 밑에 연료를 공급해주는 스크류가 자동으로 돌면서 연료를 이 안으로 떨궈요.
예. 예. 예.
어느 정도 떨어졌다 싶으면은 꺼진 버튼을 눌러서 스크류를 정지를 해주셔야지 그 센서에 연료가 인식이 됩니다.
꺼짐을 또 한번 또 켜짐 다음에 수동을 하고 뭐 이렇게 하라는 뜻인가요? 아니면
아니, 아니요. 연료가 다 떨어져서 꺼지면, 난로가 꺼지면 얘가 꺼질 거잖아요.
예. 예.
이렇게 보시면 연료가 없겠죠.
예.
연료를 한 포대를 다시 부어요.
예.
그리고 나서 수동 버튼을 누르세요.
예.
그러면은
전원 여기 얘가 돌아가는 순간에요? 정지가 된다고요? 아니면은
연료가 다 떨어지면 얘가 꺼지겠죠.
예, 꺼지죠.
난로가 꺼져요.
예.
불도 다 꺼지고 얘도 꺼져요.
예. 예.
그러면은 연료를 다시 부시잖아요.
예. 센서, 예.
그러면은 예, 연료가 없는 상태에서 다시 쭉 차 오르겠죠.
예.
그러면은 수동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스크류가 밑에서 돌면서 연료를 한번 뽑아줘요.
예. 예.
그러고 나서 운전 버튼을 누르시면
아, 아까 전에 한번 하고 털어내듯이 그렇게 하라는 그 뜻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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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일 처음에 했던 거 그거라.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수동으로 해서 한번 조금 떨어진 거를 빼서 다시 넣고 다시 이제 꺼짐, 그, 켜, 꺼짐을 하면 된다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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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사용하시다가 모르시는 거 있으면 옆으로 전화 한번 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람 세기 요게 지금 불꽃이 나와가지고 바람 세기 조절하는 걸 가르쳐 주신다는데요.
요거는 이제 바람 세기 조절하는 거는 이 나무 타는 거에 바람이 들어가는데 그 양을 조절을 하는 거고요.
예. 예. 예.
모드 버튼 두 번을 누르시면 두 자리 숫자가 나오는데 요거가 나무를 태우기 위해서 바람 들어가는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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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 연료다 보니까 연기가 나거나 눈이 맵다 싶으실 때는 모드 두 번 눌러서 바람량을 더 줘서 나무가 잘 타게 하시면 되고요.
예. 예.
반대쪽으로 불똥이 튄다거나 하시면은 바람이 너무 센 거라서 모드 버튼 두 번 바람량을 조금 줄여주시면 됩니다.
예. 예. 음.
평상시에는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에 놓으시면 되고요. 이 모델은 네, 요거는 온도 설정이 아니니까 요 온도를 뭐 이십 도나 삼십 도로 낮게 해놓으시면 바람량이 적어서 불이 안 붙어요.
예. 예. 음. 어.
그러니까 요거는 항상 모드 버튼 두 번 나오는 숫자는 오십오에서 육십 사이로 놓으시면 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